국제 금값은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관세정책 불확실성이 지속되면서 불안심리에 요동치고 있습니다. 하루에도 금값이 급등한 후 급락하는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. 지난 8일 뉴욕 선물거래소에서 12월 인도분 금 선물 가격이 장중 한때 온스당 3534.10 달러까지 치솟으며 사상 최고가를 경신했습니다. 이후 급락하며 3491.30 달러의 장을 마감했습니다. 미국 정부가 금에도 관세를 부과할 것이라는 소식에 트레이더들이 실물 금 비축에 나선 것으로 보입니다. 스위스산 수입품에 39% 상호 관세율이 부과된다는 소식에 금값이 급등했습니다. 한국투자증권 박기훈 연구원은 금 투자 시 금 선물보다는 현물 기반 투자가 적합하고 달러 약세 흐름이어서 환헤지보다 환노출 구조의 전략이 유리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. 시장 방향성이 불확실하고 대내의 이벤트가 산재된 현 시점에서는 리스크 관리 목적의 포트폴리오 조정 시 금 투자가 유의미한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. stocktv 김대성입니다.